심상 거울 던전입니다.
봉이 치킨 때랑 같은 곳이다 그거지?
봉이 치킨이요, 봉이.
이미 들어갔군.
아, 저거 따라가야겠지?
따라가지.
진입하겠습니다.
이건
S사의 모습이구려.
단순한 S사가 아니지. 심상이라 했나. 김 작가님의 기억이 영향을 끼치는 것 같군.
알고 있는 것이 있는가?
아니, 자세히는 모르지. 주워듣기만 한 이야기로 그분의 과거를 읊을 자격은 내게 없기도 하고. 이 빌딩에 갑작스럽게 등장하셨을 때 아마 우두께선 별탈 없이 흑운회를 베어 넘기고 계셨겠지. 우두와 함께 다니던 인물들 모두가 뛰어났고 아무리 흑운회 같은 규모가 큰 조직이라 해도 간부가 아니고서는 조직원의 수가 많았어도 좋기 백은 혼자서 쓸어 담을 능력이 있으니. 하지만 주변인 모두가 김 작가님만한 강함이 있는가 하면 그건 또 아니지. 그분과 우리는 하늘과 땅만한 차이가 있으니 끊임없이 몰려드는 흑운의 놈들에게 친우들이 하나하나 당해갔을 것이오. 그 모습은 제법 과거와 비슷한 구석이 있었으리라 생각이 드는군. 김 작가님은 그 장면에 마음의 동요를 크게 일으켰을 테고.
뒤틀림이 일어나기 좋은 조건이군요. 모노리스의 영향이 스며들기도 좋은 환경입니다.
그렇게 검귀가 되신 것인가? 그렇다 하더라도 어떻게 그런 짓을...
모노리스입니다. 김삿갓에게 힘을 부여한 시점에서 이미 심상 안에 숨어들었던 것이군요.
이 저택은 분명 S사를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맡으셨던 호위 임무의 대상이 살던 집인데, 이 참상, 여태껏 이 참상의 기억이 우도의 발목을 부여잡고 있던 것입니까? 하지만 그렇다 한들 친우들의 억울한 죽음은
명예라는 것을 가졌던 때가 잠시 있었다. 청렴한 관리 앞에는 누구나 악한 마음을 갖고 다가가는 자가 있었고, 그 마술을 나의 검으로 뿌리친다는 호위무사라는 일감이 나에겐 제법 명예로운 일이었으니. 하지만 그저 청렴하기만 했던 인물은 언제나 세간의 먹잇감이 될 뿐이고, 이미 타락할 대로 타락한 탐관오리들의 마술을 막아내기에 나는 역부족일 뿐이었다. 결국 부러진 마음을 끌어안고 동료들과 함께 S사를 떠날 수밖에. 임무를 완수하지 못한 나의 명예는 그곳에 함께 두고 왔다. 있을 곳을 잃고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지치는 나의 동료들과 나. 나를 믿고 떠나온 이들의 신뢰도 조금씩 떨어지고, 나 역시도 스스로에 대한 신뢰를 잃어만 갔다. 나는 달아만 갔다. 이미 임무를 완수하지 못한 내가 정말 이들을 이끌 수는 있는 걸까? 적어도 안정된 삶을 살 수 있게 도우지 않으면.
하지만 그런 마음으로 얻은 초대장은 도리어 모두를 죽음에 이르게 만들게 되었고, 나는 결국 임무도 명예도 친우도 모두 잃고 또다시 그때와 같은 모습을 재현하고
네. 이 이후는 없겠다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군요.
벤단, 사활을 건
일을 취한다.
육참 골단.
아, 들리지? 들리면 째깍해줘.
힘든 싸움이 끝난 지 얼마나 됐다고 잘도 그런 농담이 나오네요, 단테.
좋아, 이제 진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모노리스가 잠시 안정화된 것 같으니까 그걸 잠그는 방법을 말해줄게. 늦으면 그 뒤틀림 환상체가 되어버리니 정확, 신속, 알겠지?
엄청 무서운 상황 같은데 말이 참 가벼운 양반이구만.
응, 거기서 아래로 쭉, 응, 이제 왼쪽으로 천천히 움직여.
김 작가님!
좋아, 수치는 안정범위로 돌아왔어요, 탐정님. 아, 자꾸 탐정님이라고 하네. 옛날 호칭이 입에 붙어가지고. 잘해줬어, 버스 친구들. 곧 엘씨에이가 거기로 갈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자, 아무튼 지금까지 엘씨디 소속 뒤틀림 전담반 에즈라였습니다. 교신 끝.
어머, 뭐가 이렇게 우르르 들어와?
엘씨에이 특수작전팀이군요.
주문. 확보한 물건을 회수하겠다.
가리 대상 티 이칠육 확인. 즉시 확보.
문제. 티 이칠육공일은 어디 있지?
저게 뭔 소리냐?
시완. 뒤틀림 대상 인물은 어디 있지?
아, 그를 말하는 것이라면 모노리스의 옆에... 어.
어라? 어, 어디에 가셨는가?
약 삼 분 전 앵두라는 자가 소파 뒤로 끌고 가는 것을 목격했다. 동일한 상황이 다시 오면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상. 티 이칠육공일에 접근한 개체에게 이상 반응.
앵두양!
당신이 얼마나 아픈 과거를 가졌는지 내가 소상히 알 수는 없지요. 하지만, 하지만 그것이 친우를 베어넘긴 응당의 이유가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앵두양, 그는 제정신이 아니지 않았는가?
아귀가 되어 자신을 잃었다면 그 역시 내 손으로 끝을 내야! 아니지. 아니야. 사실 전부 변명밖에 되지 않아. 애초에 우두가 초대장이니 뭐니 하는 이상한 것을 들고 오지 않았더라면 애초에 S사에서 도망 나오게 된 원인이 되지 않았더라면. 그래요. 그대의 목소리가 이제 좀 선명히.
변이, 접근 개체의 뒤틀림 확인. 추정, 모노리스 재활성화 일 차 단계 돌입. 안정, 접근 개체의 실신으로 뒤틀림화 해제. 티 이칠육공일 사상 확인. 치명적인 위치는 아니므로 회수 및 회복에 문제없음.
명령대로 처리했습니다.
와, 내가 지금 뭘 본 거야?
그렇다고 볼 수 있죠. 모노리스는 제대로 봉인했지만 남은 영향력이 파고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저기! 아, 거기서 수치가 확 튀어 올랐었는데?
인계, 내가 엘시디 무전을 잇겠다. 교대, 말씀하십시오.
아? 아, 엘씨이구나. 아, 저는 엘씨디의 에즈라...
인지, 상황을 설명하겠습니다.
아, 나도 말 끊을 거야. 나도 상황 다 알아먹었거든. 거기 두 명 다 있죠? 그냥 우리 쪽으로 두 분 다 데려오세요.
불가, 작전상 회수 대상은
아, 딱딱하게 굴지 말고.
우려, 이미 모노리스 자체도 제어하기 어려운 대상입니다.
아, 저희 탐정님, 아, 아니, 엘씨디 팀장님이 다 책임진다고 했어요. 애초에 그 모노리스, 저랑 탐정님이 회수해왔던 거랑 똑같은 물건이라고요. 그리고 둘 다 도서관의 생환자고 둘 다 뒤틀림이 되다가 풀려난 것도 뒤틀림 실적에 분명히 도움될걸요?
이해. 그러나
뭐야? 그러면 얘네 뭐 끌려가서 인체 실험 뭐 그런 거 당하는 거 아니야?
아, 요즘 T사에서 사람들이 잡혀간다느니 하는 워낙 흉흉한 소문이 많은 건 아는데, 아, 그런 실종 사건이랑 우리가 하는 일이랑 붙여서 생각하지는 말아줬으면 좋겠는걸? 아, 그리고 어차피 뒤틀림이 진행되어봐야 죽을 뿐이고 이대로 두고 가면 흑운회나 엄지가 들이닥칠지 어떻게 알아?
아, 그것도 그렇긴 하네.
아무튼 둘 다 데려오세요.
입장. 회수 조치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상황 종료인가?
경고. 관리자는 빠른 철수를 요망합니다. 곧 엄지가 상황을 파악하고 이곳을 향할 테니.
중지 다음엔 엄지인가. <laughs> 그 꼰대들이 어떤 낯짝을 지을지 궁금하군.
그럴 일을 만들지 말라고 경고하는 거 아닌가요?
수정. 이미 작전을 수행한 시점에서 림버스 컴퍼니는 엄지와 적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겠네요. 시간이 걸릴 뿐 진상을 파악할 수밖에 없겠죠. 괜찮은 건가요? 이렇게 엄지까지 건드려도.
무관. 어차피 림버스 컴퍼니는 적을 친구로, 친구를 적으로 두는 형국입니다. 지체, 먼저 퇴출하겠습니다.
아휴, 그 짧은 시간에 별별 사람 다 만나본 것만 같은 기분이 들어.
그래도 저는 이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었는지는 대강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네요.
앵두 씨나 김 작가님은 앞으로 어떻게 되시는 걸까요?
우리가 알 수 있는 일은 아니다. 같은 회사의 부서라곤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에즈라라는 사람의 목소리뿐 아니었나.
그러하다면 설마 정말로 생체실...
그런 게 그렇게 쉽게 시작되진 않아. 그 사람도 그냥 소문은 소문일 뿐이라고 했잖아.
죄송합니다. 엘씨비 부서 외의 내용을 언급하는 것은 지금으로선 힘들겠습니다.
관리자나 수감자나 조급함이 없으면 아무래도 이 버스에 탑승할 자격이 없는 것만 같군. 하, 당신의 여정 속에는 반드시 의문에 대한 해답이 있습니다. 단테. 어차피 따라가다 보면 마주할 것을 빨리 들춰낼 필요가 있습니까? 그리고 아닙니다. 하, 어쩌면 나도 점점 조급함이라는 것에 물들어가는 걸지도. 따라가다 보면 알게 될 것을. 출발하지, 카론.
기다렸어. 부릉부릉 시간. 목표는 T사의 유명한 언덕.
환영합니다, 관리자님. 저는 관리자님을 인도할 안내자 베르길리우스입니다.
출발할게, 부릉부릉.
지옥으로 출발하지.